노멀어스 긴급진단 과연 이대로 괜찮은가?
오케이.
지금 구독자가 96명.
야, 작게 말해.
<laughs> 봐봐. 이게 조회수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이런 게 다 뜬단 말이야.
이제 우리의 얼굴이 신선하지 않다는 거지, 사람들.
그치.
아니, 근데 나는 그것도 그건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리는 것도 제대로 지금 못 하잖아, 지금.
그치.
지속적으로 찍을 수 있는 거 있잖아.
그치.
그런 게 하나 있어야 되는 거야.
그거 배달 음식을 한번 해볼까?
배달 음식?
세계 배달 음식.
배달 음식 추천?
그러니까 리뷰를 하는, 약간 리뷰가 어차피 하는 거니까
그래서 정보 전달을 좀 하고 싶어.
정보 전달.
넷플릭스로 영어 공부하는 거 있잖아. 그거 하나 올리려고.
넷플릭스.
사람들 다 아는 줄 알았거든? 근데 나 친구들도 애들 이거 모르더라? 스마일 라식이 30, 거의 20만 넘었어, 지금.
아, 나도 스마일 다시 해. 너 안 했지?
<laughs> 어, 그게 내가, 야, 라식을 할게.
너 해, 빨리.
근데 눈이 1.5, 1.5거든?
어, 너 해. 해.
근데 할게.
1.5 1.5는 어떻게 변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니, 렌즈 삽입이라도 할게.
어.
어.
콘택트 렌즈로도.
응.
등산 한번 가?
어, 등산 가기 싫어.
<laughs> 이거 하나 할까? 이 카메라. 왜 소희, 안소희의 유튜브 카메라인데?
근데 진짜.
우린 왜 이렇게 찍힐까?
왜 나 지금 예쁘게 나오더만, 나.
<laughs> 우린 왜 이렇게 찍힐까?
왜 난 예쁘게 나왔는데. 그건 어때? 우리, 그, 수찬이 맨 앞에 인트로에 막 하잖아.
어.
그것처럼 우리 그 노멀어스 그 인트로 음악 만들기 한 15초만. 우리가 직접. 응.
우리가 직접? 비트 찍어서?
그래서 성령받아 좀 배우는 거지. 아, 이거, 아, 오케이, 오케이 해가지고.
아, 맥북도 있겠다.
응. 그거 괜찮잖아? 한 10초만. 그래서 우리 만드는 과정 찍어서 매주 올리면 되잖아. 응. 서로 우리 막, 아나나나나나나. 그래서 그거 진짜 한 달이나 3주치 해가지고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로고송 만들기?
그건 그냥 우리 만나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 찍고, 또 랜선 화상으로 회의해도 되고. 근데 우리 언니가 형도 또 듣고, 지인들한테 들려줘서 리액션 찍으면 되잖아.
로고송.
우리가 녹음해서, 짜자! 야, 이건 어때? 탬버린 같은 거 이렇게 <laughs> 치면서, 캐스터네트 따닥딱딱 하고, 그 다음에 막 그, 챙, 챙 트라이앵글, 딱 치면서.
트라이앵글.
우리 둘이 만들어 진짜 이건 그냥 그것도 한 3, 4분짜리 올려도 개웃길 것 같아.
아이, 근데 이거 장기 투자로 가면은, 알지?
그러니까.
주식도 원래 장기 투자야.
응.
이거 한 10년 정도 쌓이잖아?
응.
그러면은 막 영화도 보이후드란 영화 있잖아.
그치.
그게 12년 동안 그 애기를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명작이 그게 명작이 탄생한 거.
그치. 어, 맞아, 맞아. 이게 여드름 막 이렇게 나더라.
이것도 우리가 40대 되면은 <laughs> 그래 서른을 좀 이룰 수 있어.
응. 그렇게 멀리 봐야 돼? 나 한 30 보고 있는데.